천칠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십 번 히어로골드는 출발이 늦었고 안쪽에서 이 번 산방봄날과 사 번 이클립스 블랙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에코포레가 빠릅니다. 칠 번 일링크스도 여기에 가세하고 삼 번 챔피언스필드도 사 위권 자리를 잡는 가운데 사 번 이클립스 블랙이 선행을 잡았습니다. 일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사 번 이클립스 블랙 단독 선두, 칠 번 일링크스가 이 위로 따라붙고 팔 번 에코포레가 바깥쪽 삼 위로, 안쪽에는 이 번 산방봄날이 사 위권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챔피언스필드와 안쪽에 일 번 베스트 킹덤이 오, 육 위권 달리는 가운데 십 번 히어로골드와 오 번 다이나믹송이 그 뒷선을, 하위 그룹에는 구 번 커맨딩 리드와 십일 번 썬갤런트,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육 번 썬더 럭키입니다. 선두는 사 번 이클립스 블랙 단독 선두입니다. 삼마신차 벌려내는 사 번 이클립스 블랙과 김태희 기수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고 이 번 산방봄날과 조한별 기수가 안쪽 이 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. 칠 번 일링크스와 오스철 기수가 바깥쪽 삼 위로, 바깥쪽 팔 번 에코포레와 김성현 기수, 안쪽에는 삼 번 챔피언스필드와 일 번 베스트 킹덤까지 선두그룹 순위 변동이 크지 않습니다. 사 번 이클립스 블랙 아직까지 단독 선두를 지켜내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이클립스 블랙과 김태희 기수, 그러나 격차 좁히는 이 번 산방봄날과 조한별 기수입니다. 목차까지 좁혀내는 두 마리의 격차, 바깥쪽 팔 번 에코포레도 서서히 가세에 나오면서 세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베스트 킹덤과 칠 번 일링크스, 삼 번 챔피언스필드까지 추격하는 가운데 사 번 이클립스 블랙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, 아직까지 반마신차 지켜내고 있는 사 번 이클립스 블랙과 바깥쪽 추격하는 팔 번 에코포레와 김성현 기수, 사 번 이클립스 블랙을 추격합니다. 그러나 격차 더욱더 벌려내는 사 번 이클립스 블랙과 김태희 기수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팔 번 에코포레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는 삼 번 챔피언스필드가 종반 삼 위까지 올라섭니다. 사 번, 팔 번, 삼 번.